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오늘은 삼십 대 남성분의 고민 사연인데요. 저는 서른두 살의 모솔남입니다. 썸이라 하는 것도 나름 타봤습니다. 어, 작년만 해도 두 번이나 탔거든요. 그랬는데 결론은 잘 안 되었습니다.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. 저는 남자로서 뭔가가 부족한가 봅니다. 이 나이까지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보지 못했다는 것에 자괴감을 느낍니다. 솔직히 제가 어디 모자란 사람 같습니다. 음, 모쏠이라는 것도 힘든데 요즘은 설거지론 때문에 더 힘듭니다. 재작년부터 설거지론이 불었지요. 설거지론을 알게 된 후에는 제 가슴에 구멍이 생긴 것 같습니다. 나라는 놈은 남자로서 매력이 없는 놈이다. 그런 내가 결혼하는 것도 힘들고 막상 결혼을 한 후에 퐁퐁남이 되어서 설거지나 할 처지다. 이런 생각이 드니 너무 힘들고 자괴감이 듭니다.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저는 도태된 도태남인걸요. 돈을 모으라는 부모님의 말씀에 어차피 결혼도 못할 거면서 돈을 모아서 뭐해요? 라고 퉁명스럽게 이야기할 정도로 어차피 혼자 살 것이라며 스스로를 자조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연애를 못 해본 제가 앞으로 좋은 여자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릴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요? 오늘도 어머니께서 이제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면 좋겠다는 말씀에 버럭 화를 내서 분위기가 이상해졌습니다. 부모님은 세상에서 제일 잘난 아들이 왜 연애를 못하는지 이제 곧 좋은 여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믿고 계신데요. 이럴 때면 너무 죄송해요. 그냥 답답한 마음 털어놓을 곳이 없어서 오늘도 혼자 술 한잔 하다가, 어, 털어놓습니다. 정말 답답한 마음, 가슴 한켠에 구멍이 난 것 같습니다. 어, 서른두 살인데 아직 연애를 한 번도 제대로 못 해봤다. 뭐 썸이라 하는 거는 작년에 두 번 정도 타봤다. 이거는 뭐 아마도 소개팅을 뭐 해서 몇 번, 몇 달 만나셨거나 이런 거를 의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연에서는 지금 본인의 힘든 감정 그것만 써놓으셨는데요. 어, 사실 이분이 뭐 외모나 직업, 뭐 자산, 뭐 성격, 뭐 이런 외적인 조건들이 어떤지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제가 짐작을 하기에는 또 사연에 부모님께서 세상에서 제일 잘난 아들이라고 뭐 그렇게 얘기하실 정도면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남자분이 정말 뭐 모든 게 하위권이라서 연애를 못하고 이런 분은 아니실 것 같아요. 공부도 잘 하시고 뭐 괜찮은 직장 다니고 나름대로 본인이 잘하는 게 있고 갖춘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연애라는 것만 잘 안 돼서 어, 그게 더 대비되면서 좌절감을 크게 느끼시는 상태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서른두 살이라는 나이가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 번 연애를 했을 만한 나이지만 사실 삼십 대에 들어서 연애를 처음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뭐 남자든 여자든 꽤 많이 있거든요. 지금 그 나는 솔로, 모태솔로 분들만 나와서 데이트를 하면서 그 안에서 썸을 타고 있잖아요. 근데 거기 봐도 다 삼십 대 뭐 중반, 후반 이렇게 나이가 든 분들이고, 사실 뭐 사회적인 스펙이나 학력 이런 걸 봤을 때는 나름대로 뭐 굉장히 성과를 이루신 그런 분들이 나오셨어요. 다만 이제 진짜로 여자 경험, 연애 경험이 없다 보니까 나오신 남성 출연자 분들의 경우에는 뭐 지나치게 소심한 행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 여자가 한 말에 대해서 잘못 해석을 해서 나 혼자 뭐 사랑에 빠진다던가 커뮤니케이션에서 좀 서투른 부분들은 확실히 많은데, 솔직히 처음에는 모태솔로끼리 모아놔서 뭐가 되겠냐 싶었지만 어, 나름대로 그 안에서 썸도 타고 어, 감정의 변화도 이제 크게 느껴보고 이러면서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 사연 보내신 서른두 살의 그 남성분께서도 이 정도까지 좌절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거는 괜히 위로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봤을 때 결혼한다면 절대 퐁퐁남이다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거는 좀 과하게 지금 자기 비하에 빠지신 것 같고요. 솔직히 여자 앞에서 말을 잘 못하고 뭐 어떤 신호를 잘못 해석하고 이런 거는 사실 경험을 하면서 또 나는 솔로 그런 프로그램 보면서 반면 교사 삼아서 학습을 하면서 경험을 하다 보면 차츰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자아상을 점검하시는 것 같아요. 연애가 타인과의 관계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 전에 일단 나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하고 올바르게, 어, 서 있어야 그 다음에 타인과의 관계도 편안하게 해 나갈 수 있는 건데요. 그래서 보면 연애를 지나치게 뭐 회피한다던가 아니면 이성과의 관계가 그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불편함을 느낀다 이런 분들을 봤을 때에 자기 자신의 감정을 직시하고, 어, 솔직하게 표현을 하고, 어, 인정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원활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. 또 한 가지는 나 같은 사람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것 같다. 내가 나를 봤을 때도 난 참, 어, 별로인 것 같다. 부족한 것 같다. 그러니까 이런 부정적인 자아상이 너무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 상대방 앞에 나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조차 어렵잖아요.
그래서 그 오은영 박사님 요즘에 상담 프로그램을 봐도 얼마 전에 유민상 씨가 나와서 어, 연애를 이분이 뭐 한 십 년 이상을 안 하셨더라고요. 근데 이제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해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나치게 낮은 자아상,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고, 그러다 보니 어, 어차피 안 될 거야. 뭐 저 사람이 나를 왜? 이런 식으로 어, 자기가 자기를 낮춰서 어, 상처받기 전에 이미 거절을 딱 하고 선을 그어버림으로써 어, 자기를 보호하고 있었다. 어, 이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 낮은 자아상이 사실은 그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어려서부터 굳어진 경우가 참 많고요. 어, 아니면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뭐 좌절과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그것들이 형성이 되었는지, 이런 부분은 사람마다 좀 이유는 다를 거 아니에요. 어쨌든 이 사연자 분께서 먼저는 자아상을 점검하고 지나치게 자기 비하를 하지 말자, 자기 방어하지 말자. 필요하다면 뭐 상담의 도움을 받아서 건강한 자아상을 회복하자, 자신감을 가지자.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요즘에 뭐 마인드 카페나 그런 어플을 통해서 내가 익명으로 전문 상담사에게 앱 내에서 상담을 받는 것도 있어서 그런 서비스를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그 도태남이라는 용어가 유행처럼 쓰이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뭐, 그러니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농담일 경우에는 괜찮은데, 이거를 정말 과몰입해서 이 도태남 프레임에 스스로 빠져버렸다. 이거는 정말 뭐 연애를 안 하고 비혼주의로 혼자 산다고 해도 결코 좋은 건강한 마인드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 도태남 프레임이라는 거는 스스로 깰 필요가 있다. 그리고 퐁퐁남 말씀을 하셨는데요. 제 주변에도 삼십 대 뭐 중반, 후반 돼서야 제대로 된 연애를 처음 하고 연애 한두 번 했는데 바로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고 이런 분들도 더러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은 특징이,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좀 연애에 서툴고 늦게까지 안 해봤어요. 그런데 내가 그 나이에 되게 끼가 넘치는 그런 이성을 만났다. 어, 솔직히 퐁퐁남, 퐁퐁녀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근데 나이가 들어서 만나도 남자나 여자나 서로 비슷하게 연애 경험이 별로 없고 뭐 착실하게 공부하고 뭐 직장 다니고 이런 분들끼리 결혼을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 늦은 나이에 제대로 된 연애를 알콩달콩 이렇게 해보면서 신혼생활이 더 즐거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 퐁퐁남이라는 게 이미 결혼을 하신 기혼자 분들 중에서는 옛날에 모르고 뭐 그런 결혼을 해서 그런 결혼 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지금 미혼인 남자분들은 이 개념을 알기 때문에 어, 이분들이 연애하고 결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렇게 자각을 하고 이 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이 결혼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퐁퐁남 신세가 될 거다. 어, 이거는 오히려 아닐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나와 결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서 좀 늦게 연애를 시작하더라도 어, 제대로 좋은 사람 만나면 결혼까지 갈 수 있고, 그렇게 결혼 생활을 했을 경우에는 뭐 어렸을 때 연애 많이 해본 사람이 결혼 생활 하는 거에 비해서 오히려 더 그 만족도가 높을 수도 있어요. 어, 지금 뭐 마흔두 살이라면 솔직히 희망적인 얘기를 해드리기가 어렵겠지만 어떻게 보면 고작 서른두 살이거든요. 어, 지금부터 한 삼 년 동안 내가 그냥 여자를 많이 만나보고, 어, 연애도 많이 연습해본다. 이렇게 잡아도 삼 년 후면 서른다섯 살밖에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본인의 전성기가 지금이 아니고 삼 년 후, 오 년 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좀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혼자 살게 되더라도 요즘은 혼자 사는 사람은 도태된 사람이다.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보는 시선이 별로 없는 시대잖아요. 앞으로는 더 그럴 거고요. 언제 뭐 연애를 제대로 하게 될지, 결혼을 언제 하게 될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 이 삼십 대 초중반에 정말 소중한 시간을 어, 자기 비하하면서 허비하지 마시고요. 사실 뭐 나는 솔로 지금 나오는 그 모태솔로 남자분들, 거기는 더 나이 <laughs> 많은 형님들 나와가지고 진짜 얼굴까지 다 까고 일생 처음으로 용기 내서 데이트 해보니까 나름대로 또 거기서 썸도 타고 수학이 생기잖아요. 음, 어쨌든 아직은 좌절할 때가 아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